예, 가, 스, 카, 우, 트.
하나! 다 같이.
하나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시작.
예, 가, 스.
야, 너 빨리빨리 해야지.
아, 빨리 다시.
큰 소리로 시작.
예, 가, 스. 아, 다시, 다시.
아이, 다시 시작.
예, 가, 스, 가, 우, 아.
아하, 진짜. 시작.
예, 가, 스, 가, 우.
트, 하나. 가자, 라면 먹어.
화이팅! 좋아요. 나랑 볼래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같은 마음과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
진짜 만나고 싶어?
아멘.
아멘!
그럼 목사님 이야기 잘 들어봐. 목사님도 처음에는 하나님이 어디 있어? 에이, 거짓말. 그리고 성경에 있는 이야기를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하나님이 있다 따라해 봅니다. 예수님 만나주세요.
예수님 만나주세요.
성령님 만나주세요.
성령님 만나주세요.
그리고 꼭 만나달라고 여러분의 잘못한 것들을 회개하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이 시간에 주여 이름 한번 크게 불러보는 거야. 시작. 주여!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도요 마음 가운데 들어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시는 우리 도요가 주님을 만나서 이제는 그 마음속에 있는 억눌림과 자유하지 못하는 그 마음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통하여서 진정한 자유를 느끼게 주님 앞에 그 삶을 살고자 노력을 합니다. 저는 알지 못하지만 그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실 것은 어루만져 주시고 또한 하나 아버지, 우리 성주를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옵소서. 눈치를 보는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 못하고 있기에 하나님 사랑하시는 우리 예빈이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자신 있습니까?
예. 아멘. 아멘 갖고 아멘 같습니다.
자, 가시죠.
네. 야, 그냥 빨리 가서 끝내.
엄마는 다른 엄마와 달리 잔소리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사오가 했습니다. 맞을 때 너무 <laughs> 아픕니다.
동생을 너무 너무 힘들게 놀려서 불쌍해 보입니다.
영화도 같이 많이 보러 가고, 그리고 저희 아빠는 백화점을 도는 걸 좋아해서 별명은 백설공주이고요.
탁구를 아주 잘해서 별명은 탁구 신동입니다.
항상 아침마다 절 위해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대단합니다. 수요일에 기도회도 하고 호스피스 병원도 하고.
우리 아빠는? 에?